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내가 약할 때 곧 강함이라 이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 신약 성경의 약 육십 퍼센트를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로 말미암아 기록한 하나님의 빼어내신 종 바울 선생도 그 몸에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은 성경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로 십 절에 이와 같이 그는 그 자신의 가시에 대해서 기록했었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했습니다. 이것이 내게서 떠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때 곧 강함이니라. 바울 선생은 자기가 약할 때 곧 강해진다고 말하셨습니다. 중국의 유명한 전도자였던 리토슝, 영어로는 워치만 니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만 그가 젊었을 때 심히 몸이 허약하여 청년 시절을 넘기지 못하고 죽을 것이라고 의사들이 판단을 내렸었습니다. 그는 항상 몸이 연약해서 허덕였습니다. 그러므로 몸이 낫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늘 기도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러한 신앙 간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가 하루 잠을 자는데 꿈에 배를 타고 양자강을 거슬러 올라가는데 강 한가운데 큰 바위 덩어리가 있어서 배가 그만 그 바위에 부딪혀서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꿈에 그 리토슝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배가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자 하늘에서 난데없는 소리가 들려왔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이 바위를 옮겨버릴까? 그렇지 않으면 물이 점점 불어서 바위 위로 물이 흐르게 하므로 바위 위로 배를 타고 건너가게 해줄까? 그래서 리토슝은 생각하다가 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물이 점점 불어서 바위를 완전히 삼켜버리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그 바위 위에 흐르는 물을 따라 내 배가 지나가겠습니다. 그러자 강물이 점점 점점 불어올라오더니만은 그만 바위가 사라졌습니다. 그러자 그는 유유히 그 바위 위로 배를 지어서 지나가다가 꿈을 깨었습니다. 그 꿈을 깨고 난 다음에 그 마음속에 깊은 감격을 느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바위를 옮겨버릴 수도 있지만은 오히려 바위 위에 물이 지나가게 함으로 배를 타고 바위 위를 지나가게 해주셨. 그러므로 자기의 몸이 연약해서 병들었지만은 그 병을 하나님께서 고쳐서 없애버릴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오시고 하나님의 부활의 생명이 넘치게 오셔서 오히려 그 병을 극복하고 그는 살아갈 수 있다는 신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로 그는 청년 시절에 죽은 것이 아니라 팔십이 넘도록 살았고 그는 중국의 기독교 역사상에 지을 수 없는 큰 공로를 세워 세계 기독교 모든 신자들에게 좋은 저술을 통해서 은혜의 말씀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가시를 없애버릴 수도 있지만은 그 가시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 가시를 극복해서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고 싶은 것은 첫째로 이 가시가 축복이냐 저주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시에 찔리고 환경이 서산스러워서 고통이 다가오게 될 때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그 가시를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받으면 가시는 오히려 축복이 되지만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지 못하고 그 가시와 자기가 직접해서 대결해 싸우면은 그 가시로 말미암아 파멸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아름다운 것은 언제나 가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진주 조개를 보십시오. 조개가 왜 진주를 만들어냅니까? 그것은 조개의 혀 밑에 모래알이 들어갑니다. 조개가 움직일 때마다 그 모래알이 혀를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조개가 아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러므로 조개는 자꾸만 자기의 입에서 액체를 내어서 그 모래알을 둘러쌌습니다. 한 겹 둘러싸고 두 겹 둘러싸고 세 겹 둘러싸서 점점 둘러싸니 아름다운 진주가 되어버리고 말았고, 이것은 여인들의 목걸이로도 사용하게 되고 반지로도 사용하는 자랑스러운 보석이 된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보석은 모래알이 조개 속에 들어가서 조개의 살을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괴로워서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 만든 것이 진주가 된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가 하늘나라에 올라갈 때 열두 진주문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황금문이 아니라 진주문입니다. 이것은 이 세상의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긴 사람들이 들어가는 문이기 때문에 바로 진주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세상에 고난당하지 아니하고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주와 같이 되는 체험을 갖지 않고는 천국의 진주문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산장을 떠나서 가파른 산길을 내려와 그 다음에 논두랑길을 오래 걸어서 국민학교를 다녔었습니다. 그런데 봄철이 되어서 모를 심어놓습니다. 우리는 학교 가면서 늘 논두랑길을 걸어가니까 유심하게 못자리를 봅니다. 그런데 잠자리가 생겨날 때쯤 되면 잠자리의 이 고치가 모폭이 뿌리에 붙어 있다가 이것이 잠자리가 조그마한 구멍을 뚫고 애를 쓰고 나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잠자리야 너는 돌봐주는 사람이 없어서 불쌍하구나. 그래서 제가 그 덩어리를 쭉 찢어가지고서 잠자리를 쉽게 끄집어내서 탁 놓아두고는 학교에 가곤 했습니다. 근데 영락없이 학교 갔다가 돌아오다가 보면은 그 잠자리에 개미가 잔뜩 붙어서 개미가 파먹고 있습니다. 이상하다, 이 잠자리가 왜 날지 못할까? 그러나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잠자리는 그 고치에서 나올 때 조그만 구멍으로 머리를 겨우 내밀고 몸을 막 비틀면서 몇 시간이나 노력하고 나온 동안에 그 몸에서 기름이 날개에 번져가서, 그래서 기름 묻은 날개를 가지고 햇빛 앞에 앉아있으면 그 양날개가 비단처럼 촥 펴져서 푸른 창공을 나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그 편하게 해주려고 그만 쪽 찧어줬기 때문에 날개에 기름이 하나도 묻지 않아가지고서 햇빛이 비춰도 날개가 비단처럼 펼쳐지지 않으므로 땅에 불불 기어다니다가 개미밥이 되어버리고 만드는 것입니다. 나는 거기에서 고난이 반드시 우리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성령의 기름 부음이 오시면 창공을 나를 수 있는 믿음을 얻게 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역경의 가시가 여러분과 나를 찌를 때 우리는 인간의 허약함을 깨닫고 진실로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건강하고 부귀영화가 있을 때는 하나님 믿어서 뭘 하느냐, 내 주먹을 믿으라고 큰 소리 칩니다. 그러나 사람이 고난의 가시에 찔리고 역경에 거꾸러지면 내 주먹을 믿으라고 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거기에는 모두 다 거꾸러져서 인생의 허약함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너 인생이 무엇이냐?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라고 성경은 말했는데 정말 안개보다 못한 것이 인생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게 되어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회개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그를 말미암아 믿음이 무척무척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교회 자매님 한 분으로부터 이런 간증을 들었었습니다. 그는 원래 교회에 나왔는데 별로 믿음이 자라지 않았었어요. 그저 교회에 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하고 연보드리고 집에 돌아가고, 그래서 뜨지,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이도 아니하는 그런 신앙을 계속했는데 그 남편이 뷰빈에 가서 출장으로 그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가 한국으로 급히 돌아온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비행장에 나가보니까 남편의 얼굴이 시커멓습니다. 집에 모시고 오니까 고목나무 쓰러지 쓰러지는데 간경화증이었습니다. 이래서 이제는 그렇게 튼튼하고 이지하던 남편이 폐인이 되었습니다. 그 자매님이 하는 말이 그때 갑자기 신앙에 불이 붙는데 눈에 불이 번쩍해지는 게 이래서 안 되겠다. 그때로부터 주일 수요일 날뿐 아니라 금요일 철야기도에 와서 빠지지 않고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금식기도원에 와서 하나님이여 내 남편을 살려달라고 기도하는데 그때부터 말씀이 송이꿀보다도 더 달고 잠도 안 오고 눈을 부릅뜨고 기도를 하는데 신앙이 죽순같이 자라기 시작해요.
환난 당하기 전에 신앙이 안 자라더니 환난을 당하자 무서운 속도로 신앙이 그의 속에 자라나셨습니다. 하루는 간절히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고 난 다음 새벽 네 시경에 갑자기 놀라서 꿈을 깼는데 꿈에 어디에서 음성이 들리기를 빨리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라 그러시더랍니다. 그래서 아침에 아침밥을 지어놓고 난 다음에 흐름을 재촉해서 기도원에 들어가서 목숨을 내걸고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서 하나님이여 내 남편을 살려달라고 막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눈앞에 아주 영롱하게 환상이 떠올랐었습니다. 그런 그 환상을 눈을 뜨고 보는 것 같이 분명히 보았다 했습니다. 그곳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흰옷을 입고 오셔서 자기 남편에게 안수를 하면서 기도하고 그러면서 자기를 보고 하시는 말씀이 너희 남편은 죽지 않고 오월 달에 일어나고 유월부터는 일어나서 기동하며 사업을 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기뻐서 돌아와서 보니 현실적 눈으로 보니까 남편은 고목스러이 쓰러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눈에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 잡히는 거 없어도 즐거움으로 오월이 오기를 기다리는데 서서히 남편의 병세가 호전을 되기 시작하고 나아지니만 오월이 되자 거짓말같이 싹 나버렸었어요. 그리고 유월이 되자 그 남편이 일어나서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사업의 문이 열려가지고서 오늘날까지 사업을 잘하고 있다는 간증을 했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때 우리의 신앙이 무척 자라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성경 말하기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와 같이하여 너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반드시 시험과 환난이 우리를 죽이기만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시험과 환난 당할 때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면 그는 그로 말미암아 파멸되겠지만은 하나님을 찾는 기회로 삼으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오히려 시험과 환난을 통하여 나에게 더 강하게 만들어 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사도 바울 선생이 말씀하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고 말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 사탄의 가시가 옮겨가기 위해서 세 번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사탄의 가시를 옮기는 것보다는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더 큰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바울 선생이 그 은혜를 의지해서 천하에 누가 견줄 데 없는 위대한 사도로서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가시가 반드시 여러분에게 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찾으면 그 가시가 오히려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좋은 동기가 되고 신앙이 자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시시한 환경 가운데 가시가 찌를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탄식하지 말고 그때야말로 자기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깨어지고 말씀을 찾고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 가시를 극복하고 신앙이 위대하게 자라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저는 저 자신의 변명을 하나 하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날 보고 삼박자 축복에 대한 설교를 한다고 공격을 많이 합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강구하니라는 요한 삼서 이 절을 나는 모토로 삼고서 전 세계를 향하여 부르짖어 설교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나를 보고서 여러 가지 이것을 공격했지만은 여러분, 사람이란 것은 그가 자란 환경과 심신에 불어친 체험이 그의 사상과 인격 형성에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삼박자 축복을 주장하게 된 내 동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 같은 성경 말씀이지만은 내가 자란 환경과 내가 처한 위치에서 어찌할 수 없이 이 하나님에 대한 계시를 마음속에 뚜렷이 받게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 저는 영혼이 잘 되는 것을 주장할까요? 저는 스스로 선택할 수 없는 그러한 환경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 자기 부모를 선택할 수 있나요? 자란 환경을 선택할 수 있나요? 이것은 주어진 환경인 것입니다. 제가 태어난 것은 경상남도 울주군 삼남면 교동리 삼십일 번지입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동쪽에는 동부 공동묘지가 있고 남쪽에는 크나큰 남부 공동묘지가 있고 서쪽에는 서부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아버님께서 산장을 세우시는데 공동묘지로 둘러싸인 그 가운데를 개척해서 산장을 세우셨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어릴 때 그 울창한 산림이 쌓였는데 밤에는 부엉이가 울고 반드시 여우가 웁니다. 왜냐하면 여우는 새로 묻어, 파묻은 무덤을 파헤치고 시체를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릴 때 친구가 없었습니다. 자랄 때부터 늘 공동묘지에 바라보고 앉아가지고서 상례가 오는 것을 봅니다. 어화옹 어화옹 어화남자 어화옹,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어화옹 어화옹. 이것은 동쪽에서도 그 소리가 들리고 서쪽에서도 그 소리가 들리고 남쪽에서도 그 소리만 들립니다. 어릴 때 자랄 때 앉아가 보면서 인생이란 결국 저렇게 죽는 것이구나. 그러나 또 날이 따뜻한 봄철엔 소복을 입은 여인이 와서 그렇게 무덤을 손으로 핥으면서 나를 두고 야속하게 어찌 이렇게 가느냐고 고함고함 쳐 웁니다. 그 울음소리가 얼마나 간장을 녹는 것 같기 때문에 그냥 내 어릴 때 그냥 간장이 그냥 서늘해졌습니다. 그런 여인들이 하루 종일 와서 울어요. 쓰러져 있다간 또 울곤, 그 다음에 또 더구나 더 온몸이 찌릿찌릿해 오는 것은 유행병이 돌 때 죽은 자식을 화장을 합니다. 그런데 묘지 화장대에다가 장작을 쌓아놓고 그곳에 시체를 얹고 나무로 덮고 짚으로 덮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불을 찔 때 그 어머니가 부르짖는 소리, 얘야 너희 집에 불났다, 빨리 나오라. 그 울음 섞인 어머니의 절규, 이러한 것이 내가 자라난 전체적인 환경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인간은 죽고 마는구나, 이렇게 비참한 인간 살아서 뭘 하겠는가. 그러면서 저도 언제나 이 벌레 같은 거 잡아가지고 죽여서 어화홍 어화홍 어화남차 어화홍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어화홍. 아 그러면서 세월을 지나고 나니까 저는 어찌할 수 없이 목사가 되게 만들어졌었어요. 나는 종교를 찾을 수밖에 없고 인간은 무언지 죽고 난 뒤에 저 영원한 세계를 취하지만 않는다는 칼급한 심정이시기 때문에 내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해 주었을 때 나하고 변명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나는 이미 마음속에 준비가 다 되어 있었어요. 나는 영원한 삶, 영원히 잘 되는 것을 찾지 않고는 삶의 의미를 완전히 박탈해버렸었습니다. 학교 가서 공부할 때도 늘 인간은 죽으면 무엇이 되냐, 인간은 영원한 것이 무엇이느냐, 어찌할 수 없이 거기에 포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 범사에 잘 되는 것을 제가 강력히 주장하게 된 것은 제가 자라는 소년, 청소년 시절에 육이오 사변이 났지 않습니까? 민족적인 고난과 충격 속에서 뼈저린 가난과 고통을 눈으로 보고 체험했었습니다. 그게 천구백오십팔 년도 처음 개척교회를 할 때 그때 쓰라림도 지금 역력합니다. 다 떨어진 천막에 비는 새고 밑에 돗자리는 썩어가고 앞길은 적막강산이고 그러한 뼈저린 어려운 가난 가운데서 내가 심방을 할 때마다 그 심방할 때 들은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었습니다. 아니, 천당이 그렇게 좋거들랑 왜 그 천당의 조그마한 부분이라도 우리 살아있을 때 이때 좀 나눠주지 않습니까? 그렇게 좋은 천당 가기 전에 이 땅에 살 동안 조금만 천당만 나누어 준다면 우리 진짜 믿겠는데 그것도 안 나눠주는 하나님께 저 천당에 가서 잘 살 것을 어떻게 기대합니까? 그 말에 난 충격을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성경을 재차 찾아보기 시작했었습니다. 나는 그때까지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려야 훌륭한 신자가 된다는 줄 알았는데 성경을 찾아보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그 인격적으로 많은 시련을 통해서 깨어졌지만은 그러나 물질에 그는 궁핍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은과 금이 풍부했고 그리고 짐승떼도 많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상속을 받아 이미 부자인데다가 한해 농사지어 백 배나 거두었고 마침내 창대한 거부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했었으며 야곱도 한때 두때의 짐승떼가 마치 바다 모래같이 많아 동방에서 가장 큰 자가 되었다고 말하셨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 세 하나님의 위대한 종들이 시련을 통하여 인격이 깨어져서 인본주의가 깨어지고 신본주의가 되는 경험을 했지만은 물질적으로 궁핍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이 성경을 인용해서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구약시대 하나님이 아니라 신약시대 하나님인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지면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 성경 공부를 통하여 마음에 깊이 깨달은 바 있었습니다. 이것은 진실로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것이 죄는 아니지만은 그러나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도 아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저주에서 해방된 것을 제가 깨달았기 때문에 이것을 강력하게 교인들에게 전도했었습니다. 환경은 갑자기 변화시킬 수 없지만 우리의 생각은 바꿀 수가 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할 하나님이기 때문에 생각을 가난과 헐벗음과 굶주림과 낭패와 실패와 패배에서 변화시켜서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고 성경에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려 하셨으니 우리의 생각의 입을 넓게 열도록 가르쳐주셨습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소용 잡히는 것 없어도 현실을 초월해서 말씀을 받아들이고 생각이 변화되고 용기를 얻고 믿음과 소망을 얻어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믿음으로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축복의 축복을 부어주는 것을 내 눈으로 보았었습니다. 낭패와 실망에서 가난과 헐벗음과 저주에서 범사에 잘되게 한 하나님을 내가 찾았기 때문에 이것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이 가시더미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찾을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강건하기를 간구한다는 말씀을 전한 것은 누구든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늘 건강하게만 살면은 병자도 병이 걸려본 적이 없는 사람은 의사가 소용없고 약이 소용없겠죠. 저는 허약하게 태어나서 국민학교 오 학년 때 홍역을 앓고 난 다음 그때부터 내내 몸이 약했다가 열일곱 살에 폐병으로 쓰러지고 거기에서 겨우 하나님 능력으로 살아났지만은 신학교 시절에도 늘 몸이 좋지 않았고 제가 교회 개척을 하고 난 다음에도 몸이 신체나 심장이 약해서 고통을 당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강단에서 설교하다가 쓰러지고 난 다음에는 신경쇠약증에 걸려가지고서 사순을 헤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 도리 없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병 고치는 하나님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갈급한 심정을 가진 사람이 물을 찾듯이 간절히 찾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나는 너희 병을 치료하는 여호와라는 것을 알았었으며 여호와를 섬기라. 그러면 저가 네게 물과 양식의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너희 가운데 약 낙태하는 자 잉태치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희 날수를 채우리라는 약속도 받으셨으며 저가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으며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은 것을 알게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힘으로 그 은혜로 이 가시를 극복할 수가 있었고 그 은혜를 온 세계 만민과 나눌 수가 있은 것입니다. 나는 돌이켜볼 때 나의 자란 환경과 그 역사적인 고통과 육신의 연약함이 오히려 나에게 도움이 된 것입니다. 그 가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욱 찾게 되었고 이 가시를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보니 오히려 내게 환난당한 것이 유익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환난과 고난을 보는 눈에 따라서 이것이 축복이 되기도 하고 저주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세 번째 우리 바울의 자랑을 보고서 이 말씀을 마치십시다. 바울 선생은 내가 약할 그때 곧 강하다고 자랑했었습니다. 이 어찌 기막힌 역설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인간은 약할 때 하나님을 찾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하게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의 자랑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나는 약한 것들을 자랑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약할 때 그런 하나님의 강함을 알게 되고 강한 하나님을 찾게 되고 강한 하나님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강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이 한 장은 무척 약해서 구멍을 쉽게 뚫을 수 있지만은 이 종이를 이 나무에 붙여놓으면 손가락이 닳도록 눌러도 뚫어지지 않습니다. 비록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개체는 약하나 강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 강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바울은 나는 능력을 자랑한다고 말하셨습니다. 세상에 하나님 믿는다고 능욕을 당하고 짓밟힐 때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 능욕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워주기 때문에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 영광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은 말하기를 나는 궁핍을 자랑한다. 세상에서 궁핍하더라도 그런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쓸 것을 보태는 하나님을 알게 된다. 매일같이 만나를 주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나는 궁핍하기 때문에 부유한 하나님을 깨달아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되니 오히려 자랑한다고 말하셨습니다. 바울 선생은 나는 핍박을 자랑한다고 말하셨습니다. 세상 사람에게 핍박당하여 발길로 밟히고 내어 쫓길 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버리는 것 하나님이 안아주시는 것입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는다고 시편기자는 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말하기를 나는 곤란을 기뻐한다고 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곤란이 다가와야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런 곤란을 체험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할 필요와 이유를 느끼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기적도 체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신앙이 자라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바울은 오히려 나는 고난을 기뻐하노니 고난이 다가올 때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바울 선생은 이와 같은 가시를 오히려 기뻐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와 같은 고난이 하나님의 영광을 얻는 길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시련은 우리로 회개하게 하고 깨어지게 하며, 고통은 우리로 기도하게 하며, 문제는 우리로 하나님의 해답을 얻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약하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을 찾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일생 우리 인생 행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도전에 능력 있게 응전하여 찬란한 승리의 삶의 역사를 창조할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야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바울 선생은 내가 약할 때 곧 강하다고 말했었습니다. 우리가 약할 때 곧 강한 하나님을 계시받을 수가 있습니다. 배고픈 자가 밥을 찾고 목이 마른 자가 물을 찾으며 집이 없는 자가 거처할 처소를 찾듯이 우리에게 가시가 있고 고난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능력과 위대함과 그 풍성함과 사랑과 축복을 깨달아 알게 되어서 영적으로 깊은 성장을 갖게 됨을 감사하옵나이다. 그러므로 아버지여, 내가 고난당한 것이 차라리 유익이라 고난당하기 전에 내 마음대로 행하였더니 고난당한 이후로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나이다 한 시편 기자처럼 우리가 고난을 내 아버지 사시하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는 안내자인 줄 알고 고난이 올 때 깨어지고 회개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을 품고 주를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두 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